먼저 hemothorax의 정의와 원인을 알아보고 외상센터에서는 환자를 어떻게 처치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상의 환자 시나리오를 통해 현장 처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발표 주제인 hemothorax, 즉 대량혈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폐를 둘러싼 막과 흉곽의 내벽 사이의 공간을 흉막강이라고 하는데요. 이 흉막강에 혈액이 고인 상태를 혈흉이라고 합니다. 혈흉은 크게 외상성 혈흉과 자발성 혈흉으로 나눌 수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량혈흉은 흉곽 내의 혈액이 천오백 밀리리터 이상 급성으로 고이거나 흉관 삽입 후 한 시간에 이백 밀리리터 이상의 출혈이 스물네 시간 동안 계속될 때 진단합니다. 흉강은 최대 삼, 사일까지의 혈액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급격한 출혈이 발생하면 저혈량성 쇼크로 이어질 수 있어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hemothorax의 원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혈흉은 크게 외상성과 자발성으로 나뉩니다. 의인성 혈흉은 잠시 뒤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상성 혈흉, traumatic hemothorax는 교통사고나 낙상 같은 둔상이나 칼, 총에 의한 관통상으로 발생합니다. 흉부나 갈비뼈에 부상을 입어 흉막강 내 혈관이 찢어지면서 혈액이 고이는 경우입니다. 경미한 외상이라도 항응고제를 복용하거나 혈우병 같은 응고장애가 있다면 혈흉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자발성 혈흉, spontaneous hemothorax입니다. 외부 원인 없이 발생하는 경우로 보통 폐암, 폐색전증, 흉부대동맥 박리와 같은 기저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폐고혈압이나 혈관벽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는 결합조직 질환으로 혈관이 파열되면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폐암, 혈관육종 같은 종양이나 결핵, 폐농양, 패혈증 등의 감염, 그리고 응고장애 등이 자발성 혈흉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인성 혈흉은 의료시술이나 수술 후 발생하는 합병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흉 환자가 외상센터로 이송되면 대부분 흉관삽입술을 시행합니다. 흉관삽입술, 즉 chest tube insertion 또는 thoracostomy 라고 불리는 이 시술은 흉막강 내의 고인 체액, 혈액 또는 공기를 제거하여 늑막 내압을 유지하고 폐가 완전히 재확장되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적용 부위는 공기 배출이 목적일 경우 빗장뼈 라인의 이에서 삼 번째 늑간에, 삼출액 배출이 목적일 경우 오에서 육 번째 늑간에 삽입합니다. 흉관 삽입과 동시에 천오백 밀리리터 이상의 혈액이 배출되기도 합니다. 이후 한 시간에 이백 밀리리터 이상의 출혈이 이에서 네 시간 지속되면 손상된 혈관을 지혈하고 폐와 심장 등의 손상을 봉합하기 위해 응급개흉술을 실시합니다. 시술 후에는 통증 완화를 위해 진통제를 투여하고 감염 예방을 위해 항생제를 사용합니다. 또한 환자의 활력 징후와 흉관 배액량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엑스레이나 초음파를 이용해 흉관의 위치나 흉곽 내 혈액 저류 여부를 확인하는 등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두 사진은 혈흉 환자의 흉부 엑스레이입니다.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원래는 왼쪽 폐처럼 오른쪽 폐가 정상적인 모양을 유지해야 하지만 화살표 쪽의 하얀 부분이 바로 고인 혈액입니다.
이 혈액 때문에 오른쪽 폐가 밀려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가슴의 단면을 본 것입니다. 정상적인 폐라면 오른쪽 모양을 하고 있어야 하지만 짙은 검은색의 공기와 하얀색의 피가 왼쪽 폐를 눌러 쪼그라든 모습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상의 환자를 통해 현장에서의 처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십 대 남성 근로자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 철골 구조물에 부딪혔다고 가정해 봅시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환자는 왼쪽 가슴을 움켜쥐고 고통을 호소하며 숨쉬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의식은 명료하지만 불안정한 상태이며 피부는 창백하고 차고 축축합니다. 피가 섞인 가래도 조금 배출하고 있습니다. 환자 정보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사십 대 남성 근로자, 공사장 추락으로 고에너지 둔상이 발생했습니다. 왼쪽 가슴 통증과 심한 호흡곤란을 보이고 있습니다. 활력 징후를 보면 맥박은 빠르고 약하며 호흡은 얕고 빨라 산소 요구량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혈압은 저혈압 소견을 보이고 산소 포화도는 팔십오 퍼센트로 저산소증 상태입니다. 신체 검진 결과 왼쪽 흉부의 움직임과 호흡음이 감소했고 타진 시 둔탁음이 들렸습니다. 이 환자는 가슴 통증, 불안정한 활력 징후, 타진 시 둔탁음, 그리고 피 섞인 가래 등 전형적인 혈흉의 특징을 보이고 있으므로 지체 없이 처치에 들어가야 합니다. 가장 먼저 현장이 환자를 처치하기에 안전한지 확인하고 공사 현장이므로 개인보호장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일 차 평가 결과 의식은 명료하지만 불안정하므로 산소 공급이 필요합니다. 비재호흡 마스크를 이용해 분당 일 호 엘의 고유량 산소를 공급합니다. 여기서 양압 환기는 가슴의 압력을 높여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액량을 감소시킬 수 있으므로 비재호흡 마스크를 이용한 효과적인 산소화 유지가 중요합니다. 만약 호흡곤란이 심하면 앰부백과 같은 양압 환기 기구를 보조로 사용할 수 있지만 최대한 낮은 압력과 용적을 사용해야 합니다. 환자가 창백하고 축축한 피부, 즉 저혈량성 쇼크 징후를 보인다면 십팔 지 이상의 카테터로 두 개의 정맥로를 확보해 수액을 주입합니다. 단, 과도한 수액 주입은 출혈을 심화시키고 응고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 평가입니다. 환자는 왼쪽 흉부의 움직임이 저하되고 타진 시 둔탁음이 들렸으며 호흡음이 소실되었습니다. 이때는 환자의 상체를 삼십에서 사십오 도 정도 올리는 반좌위 자세를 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자세는 횡격막을 아래로 내려가게 하여 폐 확장을 돕고 호흡을 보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